삼성전자가 영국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 ARM 홀딩스의 사업 전략 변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ARM이 반도체 설계 도면 라이선스 중심의 기존 비즈니스 모델에서 벗어나 직접 칩 개발과 제조에 나서겠다고 밝히면서 글로벌 반도체 생태계의 새로운 경쟁 구도가 형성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ARM의 최고 경영자 ReneHaas는 최근 로이터와의 인터뷰에서 칩렛이나 완성된 칩 솔루션까지 직접 개발을 확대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칩렛은 여러 기능을 분리해 모듈화한 칩을 결합하는 첨단 기술로 차세대 반도체 설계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ARM의 행보가 반도체 시장에 상당한 파급력을 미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ARM은 현재 전 세계 스마트폰 프로세서 아키텍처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압도적인 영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삼성전자를 비롯한 주요 모바일 칩 제조사들이 ARM 기술을 기반으로 한 제품을 생산해왔습니다. ARM이 직접 칩을 개발 출시하게 되면 일부 고객사와의 경쟁 구도까지 발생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최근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서버 에이아이용 칩 분야에서 사업을 확대하는 가운데 ARM까지 완제품 시장에 진입할 경우 삼성전자도 서버 및 에이아이 반도체 경쟁에서 새로운 전략적 대응을 모색할 필요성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ARM은 클라우드 서버와 에이아이 가속기 설계 수주 확대를 통해 미래 로열티 수익원을 확보하겠다고 밝혔으며 이런 움직임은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및 데이터 센터용 반도체 시장에서 확보해온 입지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ARM은 아직 신제품 출시 일정과 구체적인 수익화 계획을 공개하지 않았으며 이 분기 수익 전망도 시장 예상치에 못 미치면서 단기적 불확실성은 여전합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ARM의 전략 변화가 장기적으로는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지만 미중 무역 긴장, 스마트폰 시장 둔화, 경쟁 심화 등이 여전히 변수라고 평가했습니다. 삼성전자는 ARM의 행보를 면밀히 주시하며 모바일 서버 에이아이 반도체 전 부문에서의 경쟁 전략을 재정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ARM이 향후 완제품 시장에 본격 진출할 경우 파트너이자 잠재적 경쟁자로서의 관계 재정립이 글로벌 반도체 업계의 주요 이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